날씨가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쉽지 않은 출근길입니다. 이따가 솔카롱 들러야겠어요.
그 꾸덕초코 두 개랑요. 말차 크림치즈.
영희씨, 제가 마카다미아 추천했는데 왜 안 드세요?
마카다미아 했어요.
아, 했어요?
아, 안 했구나.
안 했구만. <laughs> 조심히 가세요.
구독자 선물이요.
헐.
안녕히 가세요.
화이팅! 감사해요. 영희씨가 이게 네?
손님들이 많이 사주시고 우리.
어이구, 안녕하세요. 어이구, 안녕하세요. 아, 너무너무 진짜 미쳐버림. 6살?
8살이요.
아. 안녕하십니까. 나무씨 안녕하세요. 우리 이번에도 많이들 참여해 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총 추첨할 인원수 5명이고요. 이 라이브에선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첨합니다. 하나, 둘, 셋. 자, 결과 나왔고요. 52번, 86번, 70번, 79번, 58번. 자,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우리 오늘은 좀 집에서 운동을 하려고 나와 있습니다. 이따가 저녁에 수업이라서 그 전까지는 제가 세팅된 문제들 조금 돌고 그러고 하루를 좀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럼 유튜브도 선생님 응원 한번 해줘. 은총이가 얘기해줘. <laughs> 우리 은총이 응원을 받았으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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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동생 저 도전해볼게요. 갑니다. 됐다, 됐다. 엥? 좋다, 좋다. 아이고. 좋다. 어? 보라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도전해볼게요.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좋다, 좋다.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안 될까요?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른발 스타트 할 때 toe hook을 거는데 여기 VSR이 벌써 이렇게 고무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고무 핑계 한번 대봅니다.
<laughs> 됐다, 됐다. <laughs> 그래도 네, <laughs> 저희 센터장님이십니다.
출연되네. 약간 체중처럼 나오는데?
<laughs> 저도 <laughs> 얘는 모르겠는데 실시간으로 그래도 모니터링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오, 깔끔하게 잘 나온다.
괜찮죠? <laughs> 나무씨 이거 했어요? 검정? 했죠?
보라?
이거 첫 보라였죠? 어떻게 해요? 아씨, 너무 힘든데?
아, 이걸 못하나?
아니 뭐 못할 수도 있지.
아, 이걸 못하나?
아니 이러면 사람이 어떻게 클라이밍을 하냐고. 길을 다 죽여놓으면. 맞아! 뭐 됐어. 좋다. 아. 가자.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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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탑손. 와, 다 왔다, 다 왔다. 아! <laughs> 이제 조금 뛰는데 감이 조금 옵니다. 근데 그 위에 동작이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요. 제 VSR에 손잡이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밖에 나갈 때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아직 스키는 많이 안 나갔습니다. 할만해요, 이 정도면. 연충이 잘 가!
가자.
나이스!
아이고,
발가락 부러진 거 아니에요? 나이스! 좋다! 발! 나이스! 집중, 집중. 발 집중.
더 가, 더 가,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더 가야 돼, 더. 비록 저는 풀지 못했지만 여러분은 푸시기를 바라면서 <laughs> 저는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거 있어요? 클로징 멘트? 깜바 어때, 깜바?
깐바?
깜바떼.
가자. 세게 세게 세게. 에이.
너무 이런
세게. 나.
나이스!
가자. 세게. 나이스. 아, 제대로. 괜찮아요? 높이 높이 높이.
좋다. 집중.
오, 나이스. 됐다.
발, 발.
나이스 됐다. 아, 뭐야?
오케이.
발굽 가자.
나이스. 나이스.
왁스가 좋네. 이렇게 떨어져도 머리가 하나 한 올도 안 삐져나와.
깐똥 좀 부렸더니 이거. 자, 오늘도 이렇게 센터 마무리를 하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요. 아, 이 문제는 <laughs> 결국에 오늘 못 풀었어요. 마감하고 나서도 지금 조금 더 도전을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오늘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그런지 이제 홀드 하나하나 잡아도 동작이 제 의도대로 컨트롤이 좀 안 되는 느낌? 그래서 쿨하게 접습니다, 오늘은. 네, 뭐 내일 깨면 되죠, 그죠? 내일은 할 수 있겠죠?
근데 스킨이 생각보다 처음에 괜찮았는데 나중에 급속도로 많이 갈려 나가더라고요. 살짝 쉽게 봤어요. 이 정도면 금방 하겠다 싶었는데 웬걸? <laughs> 정신이 번쩍 드네요. 다시 열심히 해야죠. 우리 제가 노력하는 만큼 다시 올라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게 유튜브에 어떻게 올라갈지 저도 예상을 좀 하기 힘들지만 웬만하면 <laughs> 완등 영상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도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저는 오늘도 이 문제를 다시 도전을 하러 왔어요. 근데 오늘 이쪽 손은 스킨이 안 나갔는데 여기 손가락이 스킨이 이제 다 나가가지고 조금만 더 잡으면은 내 손가락에 다 빵꾸가 날 것 같거든요. 근데 테이핑하고 일단 도전해보고 안 되면은 다음에 하겠습니다.
점점 하려고요?
네. 도전은 좀 더 해보고. 어제
도전은 공짜. 역전승, 역전승. 가자. 가자.
오케이!
한 번에 끝내시죠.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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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가자. Nice.
와우. 가자. 집중, 집중.
Nice.
Nice.
뭐지? 퍼포먼스인가?
아까 했는데 이거 진짜 처음.